젠슨 황님의 시주는 계사로 추정했습니다. 현재 신대운 을사년입니다. 금수상관은 관을 좋아합니다. 식상생재로 사업하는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신일간은 수렴, 통계, 분석에 탁월합니다. 묘목은 전파의 상, 막대기, 지휘봉의 뜻이 있습니다. 많은 재성이 목생화로 사화를 생해주면서 하나의 관이 많은 재성을 통솔 관할하는 관통재에 해당하므로 큰 부를 이룹니다. 내 머리인 식신 계수가 사화 정관을 통제 관할하므로 CEO에 해당합니다. 시주에 있는 사화는 내 부하이며 직원이며 또한 사화는 남, 고객에 해당합니다. 인사천으로 이 많은 재성이 유전, 유통되는 주공입니다. 남인 사화가 와서 내 물건을 빠르게 천으로 사갑니다. 인목지장간 병화는 전기, 반도체, AI, 나가 다니는 직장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신금은 인목을 쪼개니 불이 활활 타오릅니다. 현재 신대운 내가 음간 신금인데 양간 신금이 오면 겁재인 남에 해당합니다. 사신합으로 이 많은 제품을 인사천으로 사갑니다. 계수는 지혜, 창조, 지모, 지략의 뜻이 있습니다. 요약하면 계사, 이 시주, 주공으로 좋습니다. 내 머리인 식신이 계사자합으로 돈, 부하, 직원 모두를 통제 관할하는 사장님에 해당합니다. 관은 재물로도 봅니다. 관통제로 큰 부를 의미합니다. 원래 관살은 통제, 제압, 관할해주면 좋은데 내 머리 식신이 계사자합을 하고 있습니다. 시지, 사화는 남, 손님, 고객에 해당합니다. 계사자합으로 내가 통제하니 좋습니다. 사화는 화로 원신인 목이 없으면 약하고 꺼지는데 현재 신대운이 와서 인목, 묘목을 쪼개니 불이 활활 타오르니 좋습니다. 인목, 묘목은 채가 아닌 용이므로 내가 쓰는 것이므로 좋습니다. 신금은 계수, 갑목, 계수를 좋아합니다. 재성이 이렇게 많으니 죄다 신약으로 볼 수 있지만 그렇게 보면 안 되고 화, 사화, 화의 원신인 목이 있어서 좋고 인사천으로 유전, 유통이 아주 잘 되는 식상, 생재하는 사업하는 명으로 읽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